안녕하세요. 8월 11일 수요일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새로운 공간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눈에 아마 푸릇푸릇하게 식물들이 많이 보이실 텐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식물들을 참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 우두커니 아무 말 없이 놓여 있는 것 같은데 손길을 주면 그 손길을 느끼고요. 제가 이야기를 하며 무언가 이야기를 들려주고요. 그래서 저는 식물과 함께 있을 때 마음이 참 평안해지고 행복해집니다. 살아있는 거잖아요. 생명이 있다는 것은 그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생명이 있는 것은 그 생명의 에너지가 흘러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들께 이 생명의 에너지, 이 살아있는 에너지를 좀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뜨아를 이곳에서 시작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먹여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며 힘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뜨아 세 번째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장 3절, 4절, 상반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남편과 아내가 집안에 불을 켜놓고 있냐, 꺼야 되냐, 이 문제로 싸웠다고 해요. 남편의 주장은 이런 거죠. 사람 사는 집이 환해야지 사람 사는 집이 어두컴컴해서는 안 되지 않아? 그러니까 아내의 주장은 아니 왜 그렇게 쓸데없이 전력을 낭비해요? 전기세 나가잖아요. 필요 없는 불은 끄세요. 이 싸움이 점점 깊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무시한다고, 그리고 언제나 너는 내 말은 듣지 않는다고 싸움이 점점 깊어져 갔죠. 그러던 어느 날 이 아내가 남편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남편은 저기 한적한 조금 외진 그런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거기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여러분이 시골이라는 곳이 해가 이렇게 넘어가면 순식간에 어둠이 확 깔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 이 남편은 그 어둠이 무서웠던 거죠. 더더군다나 부모님이 일이 늦게 끝나서 늦게 돌아오시는 날에는 그 어둠이 자기를 집어삼킬 것처럼 두려워서 집안에 모든 불은 다 켜놓았다는 거죠.
불을 켜놓고 그래야만 그 어두움에 좀 피할 수 있는, 그래야만 조금 내 마음이 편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남편에게 있었던 거죠. 그 경험이 결국 성인이 되어서도 집에 불을 다 켜놔야만 하는, 그래서 불을 끄는 법을 미처 익숙하게 경험하지 못한 그런 문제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는 빛이 비추어져 있습니까? 불이 켜져 있나요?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여러분들의 영혼, 불이 켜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빛이 있기 전에 우리의 삶은 무질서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빛이 있기 전 우리의 모습은, 빛이 있기 전 이 땅의 모습은, 빛이 있기 전 이 세상의 모습은 주체할 수 없는 공허함들로 가득 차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공허함들은 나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타인에게까지 공격과 타인에게까지 고통과 아픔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 삶이 아무리 무너지고 내 삶이 아무리 절망 속에 갇힌 듯 작은 실마리조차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 자리에, 그곳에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2절 하반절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여러분, 여기 운행한다라는 히브리어 라하프라는 동사는요, 품다라는 뜻이에요. 품다. 그러니까 마치 어미닭이 알을 품는 것처럼 따뜻하게 전적인 보호하심으로 품는다는 게 운행하신다는 이 말의 뜻입니다. 땅과 하늘이 분리되고 땅은 혼돈하여서 공허하며 캄캄한 흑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그 땅을 품고 그 땅을 보호하고 계신다는 뜻이지요. 여러분, 이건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밝고 빛나는 하늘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 어둡고 깊은 공허함 속에 놓여있는 이 땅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알아야 돼요. 넓고 넓으신 하나님, 높고 높으신 하나님, 깊고 깊으신 하나님, 우주보다 더 광활하신 하나님, 이 모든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 이 창세기를 읽는 믿음의 고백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도 동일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우주성이, 그 하나님의 광활하심이 내 삶 속으로 이렇게 침투해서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나는 여전히 좁고 나는 여전히 작고 나는 여전히 편협한 존재인데 우주적인 하나님 말입니다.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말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 광활하신 하나님이 내 삶 안으로 침투해 들어와 내 삶이 조금 덜 편협해지고 내 삶이 조금 더 넓어지는 바로 그런 속으로, 그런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우주성이 내 삶을 침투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우주성으로 말미암아 좁았던 것이 조금 넓어지는 거예요. 편협했던 것이 조금 더 확장되어져 가는 거예요. 왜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속이 좁아? 왜 예수 믿는 사람이 답답해. 뭔가 착한 것은 같은데 말이 잘 안 통하는 것 같아. 저는 이런 평가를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파요. 착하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착하다는 거, 순하다는 거 뭘까요? 여러분, 시계의 착함은 정확한 거 아니에요? 시간이 정확한 것이 시계의 착함이잖아요. 초침, 분침, 시침. 이것이 제 역할을 제때에 정확하게 해나갈 때 시계는 착한 시계 아니겠습니까? 자동차의 착함은 뭘까요? 엑셀레이터를 밟으면 자동차가 가야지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자동차가 서야지요. 엑셀레이터를 밟는데 자동차가 멈춰요. 브레이크를 밟는데 자동차가 쫙 가요. 그러면 그건 나쁜 자동차 아닙니까? 그거는 버려야 될 자동차 아닙니까? 고장난 자동차 아닙니까? 그런데 운전자가 야, 너는 왜 브레이크를 밟으면 속도를 내지 않냐? 너는 왜 엑셀레이터를 밟으면 멈추지 않냐? 너는 왜 내 말을 안 들어? 아, 기분 나빠. 이렇게 말한다면 자동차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문제예요? 그 자동차를 지금 운전하는 운전자의 문제이지요. 하나님은 넓고 광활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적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땅과 하늘이 분리되어 있지만 그 가운데 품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좁고 속 터지고 답답하고 모르고 무지해서 정말 그 넓고 광활하신 이 하나님의 우주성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누가 문제라고요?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네, 우리의 문제인 거죠.
이제 하나님께서 어둠의 땅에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빛이 생겨라. 그러자 말씀하신 대로 빛이 생겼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뭐가 되었다고요? 존재가 생긴 거예요. 말이 숨이 되어 존재한 것이죠. 말이 생명이 되어 존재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많은 말을 하고 살잖아요. 아마 남성보다 여성은 더 많은 말을 하고 살겠지요. 말을 할 때 우리가 신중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은 그냥 말이 아니거든요. 말에는 숨이 담겨 있거든요. 말에는 생명이 담겨 있거든요. 생각나는 대로, 기분 내키는 대로 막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말은 숨을 튀게 할 수도 있지만 말은 숨을 끊어놓게도 할 수 있습니다. 말은 숨을 쉬게 할 수도 있지만 말은 숨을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말에 건강한 숨, 살아있는 숨, 살려내는 숨, 흐르게 하는 숨이 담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말에 생명이 담겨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말로 인하여 사람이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생명사계 안에 안전하게 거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이 위태롭고 어려운 시대 안전하게 보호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가족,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축복의 메시지가 흘러가기를 축원합니다. 이 하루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늘과 땅, 빛과 어둠 모두를 품어 안으시는 크고 크신 하나님의 넓은 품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그 넓고 넓으신 하나님의 품을 따라 우리의 좁아진 것들이 넓어지고 우리의 편협한 것들이 점점 확장되어지며 하나님의 선하고 높으신 뜻을 헤아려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뜨아 가족, 모든 가족들 가정마다 은혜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생명싸개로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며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 또 출산을 앞두고 있는 가정들, 하나님 몸이 약하여 주님께 간구하는 지체들 오늘의 은혜로 충만하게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필요하신 것으로 채워주시고 있어야 할 것으로 또한 거두어 내셔야 할 것으로 그 모든 가정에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